이걸 보면서 나도 모르게 이런 여성들이 머릿속에 <laughs> 떠올렸을 텐데
아니라고요. 맞을 낀데.
이놈들 늘 궁금했을 겁니다.
왜 밥만 먹고 나면 어지럽지.
시계 방향으로 10바퀴가 돌면 신기하게 추정컨대 대형마트의 아빠와 아이는 사고 싶은 게 있는데 그래서 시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엄마가 말합니다.
두 놈 말 안 들을 때 큰 놈 한 놈만 패면 해결돼요.
뭘 트래핑을 한 걸까? 보통 우리는 이런 영상을 보면
야, 뽀로로 불쌍해서 웃잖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펭귄도 풀 뜯어먹는 놈도 아니고 물고기나 오징어 잡아먹는 육식을 하는 놈인데
One of them succeeded to kidnap a chick away from the rest of the wattle and used his beak
어쩌면 뽀로로 육회로 늦은 점심을 먹고 있는 저놈이 회식 중인 저놈들의 이름은 skewer, 우리말로
was still alive.
다른 새의 알이나 새끼를 훔쳐먹어서 이렇게 이름 지은 모양인데 중국어로도 JO 도둑갈매기, 동양의 동물학자들의 눈엔 도둑질하는 놈으로 보였고 그래서 이름이 이렇게 지어진 것 같은데 반대로 이놈 입장에서는 억울하지 않을까. 도둑갈매기가 말합니다.
내가 도둑이라고요. 마트 가서 펭귄 알 하나 주세요 하면 살 수 있어요. 나도 먹고는 살아야 하는데 펭귄 보고 새끼 하나 적선해라 하면 펭귄이 요놈이 싱싱합니다 이렇게 줍니까?
똑같은 육식을 하는 동물들 중 먹이사슬의 상위 포식자란 이유로 도둑놈으로 부른다면 듣는 도둑갈매기,
기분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지는 뽀로로가 더 큰데 역시나 사람이나 동물이나 국가나.
어디서 처맞고 쫄아서 차렷 자세로 서있는 뽀로로. 만약에 뽀로로가 힘이 있었다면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
들어와 이 새끼.
이 뽀로로는 이날이 아마도 인생 마지막 날이었을 것이고 아마도 이렇게 기도를 했을 겁니다.
다음엔 내 친구처럼 힘 센 놈으로 태어나고 싶어요.
도둑갈매기도 한마디 합니다.
야, 나는 마음 편한 줄 아나. 나는 도둑놈 소리 듣고 산다.
케이트는 영국에서 저명한 의사였지만 정작 본인은 암으로 34살의 젊은 나이에 아내가 떠나고 남편 크리스는 아내 유품을 정리하던 중 침대 밑에서 상자 하나를 발견합니다. 크리스는 상자를 열었고 그 상자 안에는 아내가 죽기 전에 혼자 남겨질 남편을 위해 3년치가 아닌 30년치의 생일 축하 편지를 써놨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두 번째 생일 편지를 크리스가 트위터에 올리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보낸 와이프의 두 번째 생일 축하 편지. 케이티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 40이 되었네요. 지금쯤 머리카락이 다 빠지진 않았을까?
그리고 이렇게 편지는 마무리가 됩니다.
와이프 덕분에 매년 기쁘게 생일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여성 고위 공무원이 부하 직원 58명과 돌아가면서 합체를 하고 뇌물 우리 돈 113억을 받았다. <laughs>
야, 아니 간땡이가 부었고 58명과 합치면 야 진짜 이거 합체로보다 아이가.
특히 눈에 띄는 외모로 재임 동안 종종 아름다운 공직자로 불리는 등 화제를 모았다. 뉴스 내용을 보면서
야, 도대체 왜 생긴 여자길래 이렇게 궁금했죠. 으씨.
서울신문 김민지 기자는 어떤 이유로 헤드라인을 이렇게 <laughs> 양심 없게 잡지? 이걸 보면서 나도 모르게 이런 여성들이 머릿속에 <laughs> 떠올렸을 텐데
아니라고요. 맞을 낀데.
또 하나 궁금한 게
합체는 10명은 부족한가? 20명은 아쉬운가? 꼭 30명 넘어야 했을까? 야, 동네 개들도 이 정도는 아닌데.
학교 다닐 때 무슨 당번도 아니고 갑자기 드는 생각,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수학선생님이 칠판에 세 줄 긋고
1번, 11번, 21번, 31번 나온나?
그러면 1번, 11번, 21번, 31번은 칠판에서 문제를 풀어야 했고 못 푸는 아이들은 처맞고 <laughs> 여기다 오늘은 29일이니까
오늘은 29분 따라온나?
하면 29번째 직원이 합체 준비해서 퇴근하는 건가?
아무튼 이 미모의 고위공무원은 13년의 실형을 선고받고 공산당에서 제명되었다고. 이 미모의 고위공무원 감옥에서 58명의 연인에게 돌아가면서 매일 편지나 쓰면서 시간 때우면.
13년 시간은 잘 가겠네.